안녕하세요, 김세희 원장입니다. 튼살은 살이 찌면서 생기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다이어트를 하면 튼살이 좋아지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살이 찌면서 여기저기 튼살이 생겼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뭘까요? 답이 다이어트라는 건 모두들 동의를 하실 텐데요. 하지만 안타깝게도 다이어트를 한다고 무조건 튼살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. 사라지는 튼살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튼살도 있어요. 우선 패임이나 피부 결 변화가 없이 붉은기만 도는 튼살을 발견하셨다면 당장 다이어트를 시작하셔야 됩니다. 피부 안쪽 콜라겐이나 탄력 섬유의 변화가 크지 않은 초기, 즉 붉은 튼살의 상태라면 다이어트를 해주는 것만으로도 튼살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다이어트만으로 튼살이 좋아지지 않는 경우가 조금 더 흔할 수 있는데요. 아직 붉은 상태지만 튼살 라인 피부가 모공이 없어져서 매끄러워졌거나 피부 표면이 단단하지 못하고 헐겁고 느슨하게 느껴지시는 경우 이미 진피 안에 변화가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상태에서 다이어트를 하면 튼살이 더 심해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. 하지만 하얀 튼살로 흔적이 약간 남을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바로 이때 치료를 해주는 것이 좋은데요. 빠르게 치료하면 하얀 튼살이 남지 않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. 다이어트로 오히려 튼살이 더 심해 보이는 경우도 있는데요. 바로 튼살이 붉으면서도 폭이 넓고 패였거나 또 오래돼서 흰색으로 넓어진 튼살의 경우입니다. 이미 피부 속의 콜라겐과 탄력 섬유가 소실되면서 끊어지는 변화가 심한 경우는 다이어트를 해도 튼살은 사라지진 않습니다. 네, 생길 수 있습니다. 체중을 너무 급격히 빼는 경우에 튼살이 생길 수 있는데요. 튼살은 진피 내 콜라겐과 탄력 섬유의 소실이 주 원인이기 때문에 급격한 체중 감소와 함께 피부 탄력이 저하되면 살이 틀 수 있겠죠. 이렇게 급격하게 다이어트를 하면서 생기는 튼살은 붉은 시기를 거치지 않고 바로 흰색으로 깊게 패인 모양으로 나타나고요. 급격한 탄력 저하를 동반하기 때문에 피부를 만졌을 때 패인 부분 안쪽이 쭈글쭈글하고 안이 비어있는 늘어난 고무풍선 표면을 만지는 듯한 느낌 있죠. 그래서 빠르게 체중을 감량하고자 할 때는 유산소 운동과 식단뿐만 아니라 탄력 저하를 막기 위한 마사지나 관리 등을 병행하시면 도움이 됩니다. 중요한 것은 체중을 감량할 때 튼살이 호전되는 경우가 10 중 9이라면 심해지는 경우는 1 정도이기 때문에 튼살이 생길까봐 비만을 그냥 두는 건 권하지 않습니다.
치료 시기는 튼살의 현재 상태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는데요. 초기 상태의 붉은튼살인 경우에 튼살은 무조건 보습을 하면서 다이어트가 우선이고요. 이 경우에 튼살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. 두 번째, 붉으면서 튼살 부위 피부가 맨질맨질하게 느껴지고 또 모공이 줄어들거나 없어져 보이면서 옆에서 보았을 때 살짝 패임이 시작되었다 싶으면 무조건 치료가 우선입니다. 이 경우에 조기 치료했을 때 경과가 매우 좋은 반면에 방치했을 경우의 상태가 급격하게 나빠질 수 있어요. 세 번째, 이미 하얀 튼살인 경우는 체중 감량과 튼살 치료를 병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튼살 치료는 콜라겐과 탄력 섬유 재생을 도와줘서 탄력 회복에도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자칫 체중 감소 중에 탄력이 감소되면서 튼살이 더 생기는 가능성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튼살은 관리가 또 중요하다는 건데요. 튼살 치료하신 이후에 꾸준히 체중을 유지한다면 그 효과가 영구적이지만 다시 살찌면 도루묵이 될 수 있으니까 체중 유지는 필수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지금까지 예쁜 피부 만드는 김세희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